안녕하세요. K Turbo Scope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정점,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기술과 예술이 만난 하나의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의 핵심인 역동적인 우아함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crest 그릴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정교해졌고, 양옆으로 뻗은 두 줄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우면서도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그릴의 입체적인 패턴과 새로운 크롬 디테일은 마치 보석처럼 반짝이며 한눈에 제네시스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루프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매끄럽게 이어진 차체 라인과 문 손잡이가 차체와 일체화된 구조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동시에 깔끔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이십 인치 크롬 휠은 정제된 힘을 상징하며 도로 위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더욱 감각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테일램프 디자인은 차량 폭 전체를 가로지르며 미래적인 감성을 전달합니다. 새롭게 재구성된 제네시스 레터링은 단순한 로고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인 사인처럼 보입니다. 듀얼 머플러와 은은한 크롬 라인은 럭셔리 세단의 품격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의 실내는 정숙함 속에 절제된 화려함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도어를 열자마자 느껴지는 고급 나파 가죽의 향, 자연스러운 우드 트림과 알루미늄 디테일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어 시각적인 일체감과 미래적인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기능이 강화되어 단 한마디 명령으로 공조, 음악, 내비게이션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공간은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독립형 시트, 전동식 리클라이너, 발받침대, 그리고 뒷좌석 전용 모니터와 냉장 보관함까지 갖추어져 있어 비즈니스 클래스 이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외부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으며 정숙함 속에서 제네시스만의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또한 대폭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출력은 약 사백이십 마력, 토크는 오십오 킬로그램 이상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순수 전기 모델로 팔백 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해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완충 시 주행거리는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전기차 모델은 dual motor AWD 시스템을 탑재해 강력한 가속 성능과 안정적인 코너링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조용한 강함입니다. 새로운 에어 서스펜션과 에이아이 기반 댐퍼 제어 시스템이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인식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티어링 반응과 제동 성능이 정밀하게 튜닝되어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육 그램 구십에는 에이디비 삼 점 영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는 물론 도심에서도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 시스템은 졸음 운전이나 주의력 저하를 즉시 감지해 경고음을 울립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회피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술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스마트 도어 핸들, 제스처 인식 공조 시스템, 그리고 스물세 개의 스피커가 장착된 쓰리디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콘서트홀의 음향을 그대로 재현하며 운전 중에도 최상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럭셔리의 철학을 세계에 증명하는 상징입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감성이 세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는 예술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지 구십을 통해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 벤츠 S클래스, 아우디 에이 에잇 같은 글로벌 럭셔리 세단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한국적인 미학과 세심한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네시스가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K Turbo Scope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트렌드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자동차 정면.